반숙 계란을 정도 돼요. 양, 대파랑 취향상을 꽤 볶아주시면 되는 넣어주세요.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라면은 여기까지 넣어. 자, 안녕하세요. PPK 박필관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핫한 윤남노 셰프님의 짜파게티 하나 알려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자, 재료 소개할게요. 가장 중요한 거 짜파게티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TV를 봤을 때 거기 넣는 재료가 고추가 들어갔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필관식이니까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갖고 알려드릴게요. 자, 대파 20g 정도 되고요. 양파도 4분의 1, 그 다음에 고추, 마늘 2개, 계란이 있습니다. 모든 재료는 취향에 맞게끔 조금 늘리셔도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래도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어서 저희 새우 4마리 정도 준비했습니다. 그 윤남노 셰프님은 TV에 나와서 극한 지역에서 음식을 하셨거든요. 근데 조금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저는 계란을 좀 추가할게요. 저는 계란을 삶을 거예요. 요거를 오늘은 왜 후라이를 안 하고 삶지? 라고 하는 것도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왜 하나인데 두 개를 넣냐면 하나 실패할까봐. 계란은 제가 약간 반숙 상태로 삶을 거거든요. 그러면 제 기준에는 계란을 물에 넣고요. 약 8분에서 9분 정도 삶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한 8분 정도 삶을게요. 자, 그리고 칼질합니다. 대파 한 20g 정도 돼요. 양파는 4분의 1개가 한 60g 정도 되거든요. 대파랑 비율 좀 맞출게요. 그리고 저는 마늘은 편으로 썰고, 고추는 취향껏 좀 넣으세요. 저는 완전 매운 거를 못 먹어서 청고추 반, 청양고추 반만 넣을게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오늘 새우는 그냥 그대로 쓸게요. 자, 불을 켜주고요. 팬을 올려줍니다. 영상에서 봤을 때는 고추 기름을 따로 내셨는데 저는 오늘 원팬으로 할게요. 올리브오일을 둘러줍니다. 스푼으로 따지면 2스푼 정도 된 것 같고요. 올리브오일은 조금 넉넉하게 둘러주셔도 돼요. 불은 너무 세게 안 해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짜파게티 영상을 꽤 많이 만들었어 가지고 이 조리 과정은 진짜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요새 대세 셰프님으로 우뚝 서신 윤남노 셰프님, 그분 덕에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되고요. 마늘은 튀겨준다는 느낌으로, 자, 여기에 고추를 제외한 야채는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뜯으면 플레이크 나오잖아요. 얘도 그냥 같이 넣어주세요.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 좀 노릇노릇해지고 야채가 한 반 정도 투명해질 때까지, 야채가 절반 정도 이상 익었으면 고춧가루, 저는 미분용 쓰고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보시면 취향껏인데 라면 하나에 이렇게 한 스푼, 이렇게 놓고, 이제서부터 조금 중요한데 여기 볶아주세요. 근데 불이 너무 세면 고추가루가 다 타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고춧가루가 들어가면서 기름을 다 먹어요. 자, 이 짜파게티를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사천짜장 먹는 것처럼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볶아졌으면 타지 않게 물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어우, 맛있다. 냄새가 벌써.
어? 물짜장인가요?
비슷하지? 이게 조리 과정의 메커니즘이 거의 비슷해.
물짜파게티?
아니지, 사천 짜파게티 같은 느낌 날 거야. 그리고 라면물을 넣는데요. 라면물을 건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물은 한 300ml 정도 넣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베이스를 만들었고요. 라면을 넣고, 그리고 엄마 스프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조리만 해주면 끝입니다. 8분 정도 맞춰놓은 타이머가 끝났고요. 불은 환경마다 좀 다르긴 한데 보통 한 8분 정도 삶으면 저는 잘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넣어 좀 식힐게요. 잔열로 계란이 마저 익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얘는 좀 이렇게 식힐게요. 자, 뒤집어줍니다. 최근에 저희가 얼굴 상태가 뭐 원래 좋지는 않았지만 컨텐츠 찍는다고 7시에 만나요. 7시에서 7시 반에 만나서 찍다 보니까 댓글 중에 보니까 쟤는 머리가 큰 거야, 몸이 큰 거야, 카메라가 이상한 거야 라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셋 다 맞습니다. 머리 큰 거 맞고요, 몸도 큰 거 맞고, 카메라가 이상한 것도 맞아요. 아니거든.
뭐라고요?
아니야.
뭐라고요?
저희가 생계형 유튜브를 찍고 있는 사람이라서 장사도 하고 교육도 하러 다니고 컨텐츠도 찍고 하루 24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리고 약간 여담인데 가끔씩 댓글에 제가 옛날에 출연했던 프로그램에 나온 사람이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댓글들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그 프로그램이 한 15년이 넘었어요. 그리고 이 짜파게티 주인공 윤남노 셰프님도 사실은 예전에 조금 어렸을 때 저는 몇 번 본 적이 있었어요. 그분은 저를 기억을 못 하실 거예요. 왜냐면 그분이랑 친한 친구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던 걸 제가 봤었거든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저는 새우를 지금 넣을게요. 마무리하기 한 1분 정도 전에. 볶을 때 넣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뻣뻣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농도가 잡히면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이 면의 익힘만 보세요. 너무 안 익은 것 같다 그러면 물만 조금 추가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하면 농도가 잡힐 거고요. 그리고 저는 요 타이밍에 고추 넣는 걸 좋아해요. 요 타이밍에. 이 고추가 갖고 있는 식감이 아삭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파스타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면수 넣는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고, 어차피 짜파게티 자체가 기본적으로 소스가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도 충분해요. 그리고 올리브오일을까지 넣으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정도 소스가 있는 걸 좋아하고요. 요거를 담아 볼게요.
그냥 일반 짜파게티보다 풍성해졌어요, 소스가. 계란 이렇게 잘라서 딱 이렇게 반숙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후추까지 마무리 해주면 필관식 짜파게티 끝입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반숙 계란을 여기 아까가 하나 남은 것까지 다 넣어볼게요. 띵. 오늘은 기름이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달걀 후라이보다 이렇게 반숙으로 삶아서 한 거예요. 자, 저희가 어릴 때 먹었던 맛있는 그 짜파게티 맛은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고요. 거기에 기분 좋은 매콤함까지 더해져서 이거는 뭐 사천 짜장면 먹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 레스토랑에서 파는 짜장면하고 짜파게티는 엄연히 다르잖아요. 근데 정말 맛있는 짜파게티로 바뀌었어요. 이거 집에서 고운 고춧가루가 없어도 거친 고춧가루 쓰셔도 되고요. 그거 없으면 고추기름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즘에 대세 셰프님, 윤남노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짜파게티를 보고 제 방식으로 바꿨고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윤남노 셰프님의 짜파게티 먹어보겠습니다. 새우부터. 매콤한 짜파게티 맛이에요. 진짜 맛있다. 원래 짜파게티의 그 살짝 느끼한 그 맛이 없어요. 너무 맛있습니다.